여러분, 에이치모빌입니다. 지금 제 차를 제가 지금 엔진오일을 교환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삼천 킬로미터 딴 새 차인데, 음, 봉고 쓰리 탑차, 이 차량을 제가 엔진오일을 빼보고 오일을 교환해 볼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새 차인데 삼천 킬로미터 타는데 한번 갈아보고 갈기 전과 어떻게 하나 내가 마음속으로 내가 이제 흡족한지를 보고 내가 이제 권하는 거죠. 새 차는 무조건 뭐, 무조건 몇 킬로를 타야 돼 이러는 생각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시험을 하고 테스트를 해서 좋은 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권해주는 거죠. 아, 이 작업을 하기 위해 그 시운전도 해보고 또 뭐 마트에도 갔다 오고 이렇게 하는데, 무슨 그 타이어 두 개 갈면서 무슨 아주 그냥 엄청난 뭐 진지한 것도 아닌 건데 타이어 두 개 갈면은 뭐 다른 데서 구만 원이다. 그래서 팔만 원씩 되겠어. 그게 어느 등급인 타이어인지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생각해 본다고. 그럼 뭐하러 와서 묻는 건지. 그 타이어들이요, 에, 등급이 있어요. 같은 가격이라도 이런 등급이 있고 저런 등급이 있고. 그래서 저희가 권하는 건 고급 등급을 말하는 거고 또 싸게 얘기해 주는데요. 와, 정말 그 왜 이렇게 요리조리 물으러 다니며 또 생각해보고 온다는 그런 분들은 뭐하러 오나 몰라요. 바쁜데 휴식 그거 만 원, 뭐 오천 원, 만 원, 이만 원 뭐 그거 싸서 그걸 돌아다니면서 알고 그렇게 피곤한데 그렇게 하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 제발 가급적 그냥 어지간하면 그런 건 동네에서 끼고 정말 싼, 정말 적은 비용으로 엔진오일이라도 넣어서 차가 죽어가는 차가 살아나고 싶다 하는 사람들 오는 거예요. 아, 정말. 자, 이제 타이어를 이제 생각을 잊어버리고 이제 내 일에 한번 몰두해 보겠습니다. 이 새 차, 이 새 차를 가지고 한번 오일을 먼저 갈아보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오일이 돼 있고 또 어떤 양만큼 새 차는 나오고 또 어떤 상태인가 볼 거예요. 제가 이 오일을 지금 빼서 확인하는 그 이유는 이 차가 그 새 차라 모든 것이 좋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뭔가 이렇게 새 차인데도 불구하고 엔진이 연약해 보이고, 엔진 악셀레다 밟으면 뭔가 이렇게 그냥 왜소한 느낌이 들어요. 악셀레다를 막 힘껏 밟지 못하겠는 그런, 그렇다고 해서 악셀레다를 무조건 그 힘껏 밟을 필요는 없는데, 이 적당한 시기에 이렇게 밟으려고 할 때도 뭔가 엉, 왕, 뭐 이런 너무 가벼운 소리가 나가지고 이걸 한번 오일을 살펴봐야 되겠다. 그리고 그런 경우에 내 오일이 들어가면 어떨까, 이런 걸 이제 테스트 하는 거죠. 테스트는 무조건 돈이 들어가고 그 노력이 들어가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테스트를 하는 사람들은 그 다른 사람보다 자기 그 업무와 그런 것의 발전을 위해서 돈을 더 많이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이렇게 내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오일이 쫙 빠지고 있는지 지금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오일 코크가 뒷부분에 돼 있어서 살짝 들으면 더 잘 나와요. 그래서 들었다 낮췄다 해서 그 오일 기울림 그걸 보고 더 쫙 빼는 거죠. 아, 오일 양은 음, 새 차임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이게 몇 리터가 나올까 한번 확인해 보겠어요. 오일 양이 어, 리터로 표기할 때 얼마만큼이 나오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육 리터짜리 통에다가 가져가서 이것을 담아서 얼마만큼의 양이 나올까 보겠습니다.
이제 그 오일 같은 것은 이제 필터에 들어있는 것도 있고 오일 팬에 들어있는 것도 있죠. 그래서 필터에 있는 거는 대부분 뭘로 생각하냐면은 그, 그 잔유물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엔진에 오일 잔유물이 남았다, 이거는 그 엔진을 시동을 끄게 되면 엔진 그 어디에 숨어 있는 곳은 사실 없어요. 그래서 벽에, 벽에 묻어 있는 거하고 다 흘러내리는 것들로만 다 돼 있기 때문에 그 잔유물이 크게 뭐 카본이 이렇게 잔뜩 껴 있는 거 아니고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잔유물도 카본에 흡착돼 있어 가지고 털어내지는 못해요. 제거를 한다고 해도. 그래서 잔유물에 대한 어떤 큰 의미는 없다. 그 여러분 솔직히 말해줘. 뭐하러 그걸 자꾸 그런 게 사람들을 그 혼돈을 주냐고. 그렇게 혼돈 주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필터 한번 빼볼게요. 빼고 필터 양과 다 합쳐서 오일 자체가 얼마가 들어가 있는가. 그리고 외국차와 우리나라 차에는 오일 양이 어떨까. 벤츠 같은 경우도 한 십삼 리터 정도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봐가지고, 우리나라는 뭐 십삼 리터 들어가는 뭐 알브이 차도 그런 차가 없잖아요. 근데 벤츠는, 어, 벤츠 오백 같은 거는 십삼 리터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선별해서, 오일 자체가 무조건 많이 넣어서 좋은 건 아니지만 너무 적어도 안 되고 또 적당량을 넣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은 탱크를, 오일을 더 많이 집어넣을 수 있게 그 탱크를 그렇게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그 게이지도 그렇게 하고 더 많이 많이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조절, 이렇게 표시를 해놔요. 그 사람들만의 그 노하우라고 봐야 되겠죠. 지금 이제 정확한 양이 얼마가 나오나, 삼천 킬로미터 됐으니까 새 차잖아요. 출고한 지는 몇 개월 되냐, 한 삼 개월? 삼 개월밖에 안 되는 차니까 새, 새 차죠.
이 정비장이 좀, 어, 뭐 나름대로는 내 마음에는 우주같이 크지만 외형적으로는 그 좀 작아 보이는 이것을 이용하기 위해서 여러 곳을 막 다 이렇게 쫙 벽에다가 최대한 많이 쌓아놓고 포트 분산시켜 놓고 이제 그렇게 영업을 하고 있죠. 오일을 이제 우리가 그 빼서 한번 담아 볼 건데, 이, 이걸 한번 가져가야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그 깔때기를 만들고 해가지고 퍼서 담아보고 과연 얼마만큼의 오일이 들어있나 확인해 봅시다. 아, 준비 과정을, 준비 과정을 이제, 아, 여기 칼이 여기 있네. 어. 필터까지 빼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얼마만큼 엔진 오일이 나오는지.
오일을 이렇게 쫙 빠지게 한 다음에 음, 차량을 내렸다가 다시 한번 들어 올려 가지고 이렇게 조금이라도 한 방울이라도 더 쥐어 짜 보겠습니다. 쥐어 짜서 얼마만큼이 나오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방울도 아래쪽에 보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오일 자체가 한 방울도 안 떨어지고 들어 올리죠. 반대로 숙이면, 들어 올리면 얘는 더 빠지게 돼 있어요. 그것도 아셔야 돼요. 자, 들어 올리니까 그 마저 그 오일이 더 나오고 있죠. 내렸다 들어 올렸다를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나올 동안 저는 여기다 담겠습니다. 한번 담아 보는 거죠. 자, 이렇게 담았어요. 이 오일을 여기다 두고 한번 퍼서 담아 보는데 바닥에 기름 떨어지면 안 되니까 또 어떤 이 차 방법을 또 이제 같이 강구해 보자고요. 자, 여기다 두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엔진오일을 담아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거의 다 담아져 가고 있습니다. 이제 필터 오일, 필터도 뺐고 더 이상 오일은 이제 나오지 않으니까 이제 이건 잠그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일을 또 담아 볼게요. 이것에 이 오일을 담아서 속안의 양을 보겠습니다. 필터에는 다 뺐고요. 이제 속안에 조금 쥐어 짜면 나오겠죠. 그거 그 수분 함량 거기 이제 필터지에 여과지에 이제 딱 저기 있는 묻어 있는 그 흡수된 양, 그것도 오일이라고 칩시다. 근데 이제 그거는 순환이 안 되고 항상 묻어 있는 거니까 그걸 잘 내 설명해 줄게요. 자, 이렇게 바닥까지 긁었습니다.
어, 속 안에 오일 자체가 얼마 들어있나 볼게요. 아, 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어, 육 리터가 채 안 되니까 거의 육 리터랍니다. 나머지 육 리터가 채 안 되는 거는 이런데 여과지, 필터 여과지 숨어 이제 습수, 흡, 흡착이 돼 있고, 예, 다른 기관에 아직 조금 말라 묻어 있는 그것까지 쳐서, 예, 육 리터라고 하면은 무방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얘가 들어가서 운행하는 데는, 음, 대략 칠 리터를 저희는 넣어줍니다. 왜 그러냐면 이, 육 리터라고 해도 얘가 일 리터 가까이 담고 있어요, 오일 자체를. 그러면 얘가 그 오 리터만, 육 리터만 넣, 넣었을 때는 이 안에서 오 리터로 화, 그 모든 게 그 작동이 되는 건데, 오 리터 가지고는 그 여러 가지 악조건상에서 견딜 수가 없어요. 오 리터가 또 그대로 고여 있는 게 아니라 다 분산돼서 뿜어 있기 때문에 오일 바닥에는 거의 최고 적은 양만 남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일 자체가 육 리터를 가지고 이게 정확하다 이렇게 보고 맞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부족하니까요. 오일이 순환되는 동안엔 너무 적고 경사진 길 또 기울어진 길을 만나면 더 얘는 그 작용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일 자체를 육 리터를 넣어줘서는 안 돼요. 칠 리터 정도를 넣어줘야 얘가 충족합니다. 이거는 육 리터는 엔진 뿜어지고 다 하는데 각 부위 들어가고 시동을 거는 순간, 그래서 바닥에 깔린 거는 적기 때문에 육 리터로 되고 나머지 일 리터는 여기에 들어간다, 필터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칠 리터를 넣어주고 그 내가 운전을 해서 과연 상태가 어떤가, 제가 이제 제조한 오일을 넣어볼 거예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